자, 그래서 자유는 느낌으로부터의 자유인데, 느낌으로부터의 자유는 어떻게 에, 그, 이루어지느냐?
네.
그 자유는 그러니까 이 사실은 이 그 느낌을 느낌으로 알므로써 느낌이 느낌으로 알아지는 상태에 의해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각에 빠져서 느낌을 붙잡으려고 하는 그 욕심에 휩쓸려 들어가면은 그러면 느낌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네. 느낌 자체가 좋지도 싫지도 않다는 걸 알므로써 자유로워지는 건가요?
음. 아니요.
네.
좋지도 싫지도 않는 상태 또한 지루하다 이런 상태가 되죠.
네.
좋지도 싫지도 않으면은 이 무미덤덤하고 지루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것 또한 사실은 좋은 거나 안 좋은 거와 같은 그렇게 사실 그것 또한 노예 상태가 되는 거예요.
네.
왜냐? 우리는 그것을 견딜 수가 없어 해요.
네.
사실 안 좋은 느낌만 견디기 힘든 것이 아니라 무미덤덤한 거, 지루한 거, 이것도 정말 아주 힘든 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욕심 상태, 욕심 또는 화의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을 못 참아하는 거예요. 뭔가 재미있는 상태가 돼야 된다고 하는 그 생각에 얽매여 가지고 그것도 못 참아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음.
그래서 자유로운 상태는 어떻게 되느냐?
네.
결국에는 이 느낌에 얽매이지 않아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느낌에 얽매이지 않아야 되는데, 느낌에 얽매이지 않으려면은 느낌을 느낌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느낌을 느낌으로 알지 않고 생각이 작용하면은 느낌이 좋은 느낌이 돼버리고 안 좋은 느낌이 돼버리면은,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좋지도 안 좋지도 않고 무비덤덤한 재미없는 느낌으로 돼버리면은, 그러면 느낌의 노예가 되죠. 그래서 그냥 느낌을 느낌으로 알면은 좋은 느낌 또한 그냥 이런 느낌이고, 싫은 느낌 또한 그냥 이런 느낌이고, 좋지도 싫지도 않는 느낌 또한 이런 느낌이고, 이런저런 느낌일 뿐인 거예요. 생각에 작용해서 좋은 느낌, 싫은 느낌, 좋지도 싫지도 않는 무미덤덤한 느낌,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느낌은 단지 느낌일 뿐이죠. 그 느낌은 오히려 이런 느낌, 저런 느낌으로서 다양한 느낌 상태가 되죠.
우리가 다양한 느낌 상태는 지루하다 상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상태도 아니고, 또는 그것을 없애려고 하는 상태도 아니라 단지 알고 있는 상태, 그냥 단지 느낌을 느낌으로, 느낌으로, 느낌 그 자체인 상태, 그냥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 됐을 때 느낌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상태인 거예요. 이런 것이.
느낌이라는 게 육감으로 들어오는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예. 다 보임도 느낌이요, 들림도 느낌이요. 사실은 모든 것이 다 느낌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느낌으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제일 처음에 아는 것은, 앎이 시작되는 것은 느낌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생각도 느낌으로 시작이 되고, 느낌을 해석해가지고 스토리를 만들어서 생각 내용이 되는 거고, 그러나 생각 내용도 우리가 제일 처음에 감지되는 것은 느낌으로 감지가 되는 거예요. 보임도 느낌이요, 들림도 느낌이요, 모든 것이 다 느낌인 거예요. 냄새도 느낌이고, 맛도 느낌이고, 혀의 느낌이고, 코 점막의 느낌이고, 귀 고막의 느낌이고, 망막의 느낌이고, 몸 피부의 느낌이고, 그리고 마음이라고 하는 인식의 느낌이고, 모든 것이 다 느낌인 거예요. 근데 제일 처음에는 바로 뭐예요? 그냥 맨 느낌이라고 하는, 가령 귀에서는 그냥 귀 세기, 세기라든가 부닥치는 그런 느낌이고, 눈 또한 그냥 부닥치는 이런 느낌이고, 몸 또한 그냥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이것은 어떻게 돼요? 다 항상 하지 않는 다 새로운 느낌일 뿐인 거예요. 이런저런 느낌일 뿐인 거예요. 근데 여기에 생각이 딱 개입되면은 좋은 느낌, 싫은 느낌, 좋지도 싫지도 않는 그런 느낌으로 단순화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에 자유로우려고 하면은, 느낌에 얽매이지 않으려고 하면은, 좋은 느낌을 붙잡지 않고 싫은 느낌을 붙잡지 않고, 또는 지루한 느낌도 어떻게 그것을 벗어나려고 하지 않는, 거기에 얽매이지 않으려고 하면은 그냥 느낌을 느낌으로서 알아지는 상태가 돼야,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생각이 작용해서 좋은 느낌이 됐다 하더라도 좋은 느낌 또한 사실 생각에 얽매이지만 않으면은 그것 또한 그냥 느낌일 뿐인 거예요.
육감에서 말하는 여섯 번째가 그런 건가요?
음.
좋은 느낌.
아니, 여섯 번째는 바로 생각이라든가 감정이라든가 의도라든가 이런 것을 아는 그 앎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몸의 느낌, 몸으로 느껴지는 거고, 생각은 몸으로 느껴지는 것도 아니요, 귀로 느껴지는 것도 아니요.
네, 네,
그렇지만 생각이 있으면 생각이 있다는 것이 알아지죠.
네,
그 알아지는 그것, 그것은 유형으로 어떻게, 현상으로 어떻게 드러나진 않아도 그것이 분명히 느껴진다라고 하는 인식이 되는 인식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그래서 그것을 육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여섯 번째 인식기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 좋다는 거는 아닌 거죠. 좋다는 건 생각이랑 다른 거죠.
예, 그거는 다르죠. 음, 예. 좋다, 싫다라고 하는 것이 생각으로서 알아질 수도 있고, 좋다, 싫다는 또 곧바로 다시 또 느낌으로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것이 순서대로 되는 것은 아닌 거예요. 이제 맨 느낌이 있죠? 여기에 생각이 작용하면 좋은 느낌이 되죠? 좋은 느낌이 되는 좋은 느낌도 느낌인 거예요. 맨 느낌도 느낌이고 좋은 느낌도 느낌인 거예요. 즉 뭐예요? 여기 보이는 것을 색안경을 끼면 색안경 없이 보는 것도 보이는 거고, 색안경을 끼고 보이는 것도 보이는 거죠.
네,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도 여기 와서 부닥치는 거고, 없이 끼는 것도 여기 와서 부닥치는 거죠.
네, 네.
그와 같은 거예요. 다시 또 생각이 작용하는 것도 생각도 또 느낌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음,
의도라고 하는 것이 또 일어나면 그 의도도 또 느낌으로 오게 되는 거예요. 의도가 알아지는 것은 느낌으로 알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앎은 다 느낌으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안다라고 하는 것 또한 그 마음도 느낌으로부터 알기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으로부터 생각이, 느낌에 생각이 작용해서 생각이 좋다 싫다라는 평가 판단이 나면 평가 판단이 또 느낌으로 또 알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 느낌에 대해서 또 평가 판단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복잡한 거예요. 이치는 단순하지만은 실제로 일어나는 실제는, 작용은 굉장히 복잡해서 어떻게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네. 오감은 그냥 직관적으로 좀 이해가 되는데 이제 생각과 느낌이 좀 어렵네요.
음.
생각이랑 느낌이 구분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어, 아니, 그것도 지금 알아지는 그 작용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것이 뭐가 어려운 거예요? 지금 생각이 작용하는 것이 알아지잖아요. 그 알아지는 것이 눈으로 알아져요?
네.
코로 알아져요? 입으로 알아져요? 몸으로 알아져요? 뭘로 알아져요?
그냥 알아지는 것 같잖아요. 눈으로 알아지는 것도 아니요, 코로 알아지는 것도 아니요, 입으로 알아지는 것도 아니요, 몸으로 알아지는 것도 아니죠.
네.
귀로 알아지는 것도 아니죠.
네.
그렇지만 알아지잖아요.
네.
보이는 것은 어떻게 알아지요? 눈으로 알아지는 것 같죠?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우리, 우리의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알아지는 것 같지 않아도 알아지는 현상이 일어나서 그것을 그렇게 알아지는 그 앎이 알아지는 것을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섯 번째 감각기관이 육감이 바로 마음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마음은, 마음은 굉장히 다의적으로 쓰이는 거예요. 마음은 감각기관의 하나이면서 여섯 가지 감각기관 중에 하나이면서 동시에 작용의 이름, 앎이라고 하는 그 작용의 이름이기도 한 거예요.
네.
더 크게 쓰면은 생각도 마음이라고 그러고 의도도 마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느낌도 마음인가요?
느낌도 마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즉 눈으로 확인되지 않는 어떤 물질화되지, 물질, 물질로 드러나지 않는 모든 것을 다 정신, 정신과 마음을 같이 쓰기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광의로 마음은 바로 느낌, 생각, 의도, 그리고 앎이라고 하는 그것까지 포함해서 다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것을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면 너무나 다의적으로 쓰이죠. 그래서 그때 그것을 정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은 또 좁게 이야기하면은 아는 마음이라고 알아지는 앎의 작용, 그것을 마음이라고 좁게는 이야기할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알아지는 그 작용, 앎, 이것이 마음이고, 그 다음에 뭔가 이러려고 저러려고 하는 이 마음을 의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해석하거나 평가하거나 판단하는 그, 그, 그 작용을 생각이라고 작용, 이름을 붙이고, 그 다음에 뭔가 느껴지는 그것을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세분화해서 달리 표현하기도 하죠. 그리고 알아지는 작용도 마음이요. 그 작용이 알아지는, 알아, 알아, 아는 그것을 기관으로 본다면은, 감각 기관으로 본다면, 눈과 귀와 그걸 본다면, 그것을 아는 그 기관도 마음이라고 이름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마음은 굉장히 다의적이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 자유란 바로 그 느낌으로부터의 자유가 돼야 되는데, 또 느낌이 발전해서 느낌에 대해서 새로운 해석이 일어나는 생각으로부터 자유가 돼야 되는데, 즉 좋다 싫다로부터 자유로워야 되죠. 좋지도 싫지도 않고 무미덤덤한 여기로부터 자유로워야 되죠.
그리고 또 뭐예요? 생각을 가지고 이럴까 저럴까라고 하는, 확 두드려 펴버릴까 아니면 안아줄까라고 하는 그런 의도로부터도 자유로워야 되죠. 의도, 말과 행동은 바로 의도의 드러남이기 때문에 말과 행동은 따로 신경 쓸 게 없어요. 의도에 따라서 말과 행동은 그냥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의도에 대한 자유, 생각에 대한 자유, 느낌에 대한 자유, 이거죠. 이것에 대한 자유는 어떻게 해서 자유가 되느냐? 내가 한다라고 하는 상태가 되면 그냥 부자유스럽게 되는 거고, 그냥 신경이 쓰이고, 결과가 신경 쓰이고, 다른 어떤 조건들이, 대상들이 신경 쓰이고, 또 생각이 신경 쓰이고, 느낌이 신경 쓰이고, 온통 이렇게 되는데, 그로부터 자유로우려면은 내가 한다라는 의식 없이 그냥 알아지는 상태면은, 그러면은 그런 부자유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냥 알아지는 상태가 온전해지면은, 단지 그냥 알아지기 때문에 모든 것은 자연의 이치에 다 맡겨두고 신경 쓰지 않는 상태가 되면은, 이제 뭐가 일어나도, 뭐가 보여도, 뭐가 느껴져도, 뭐가 들려도, 어떤 냄새가 들어와도, 어떤 맛이 들어와도, 그로부터 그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은, 그로부터 불편하지 않은 그런 것이 그냥 느낌이 느낌으로 사라지는 거니까, 좋은 코 실험에 대해 얽매이지 않으니까, 거기로부터 자유로우니까, 이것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이런 느낌 저런 느낌, 이런 맛 저런 맛, 이렇게 생긴 거 저렇게 생긴 거, 이런 소리 저런 소리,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렇게 될 뿐이니 거기로부터 신경 쓰이지 않고 거기로부터 불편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태가 온전히 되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 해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알아지는, 즉 깨어있음 상태가 온전해지는 것이, 온전해지면은 전혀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아지고 맛보여지고 알아지는 생각이나 의도나 이런 것으로부터 온전히 거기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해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탈이 바로 자유, 대자유한, 온전히 자유스러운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바로 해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삶은 어떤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이런 해탈의 상태에서는 뭐예요? 온통 느낌의 풍요한 느낌, 이런저런 느낌, 마음도 느낌이요, 생각도 느낌이요, 의도도 느낌이요, 느낌도 느낌이요, 보임도 느낌이요, 들림도 느낌이요, 소리도 느낌이요, 모든 것이 다 느낌일 뿐인, 그러니까 너무너무나 다양한, 그리고 생각에 얽매이지 않으니 좋고 싫고가 없는, 옳고 그르고가 없는, 옳고 그른 게 없고 좋게 싫은 게 없으니 신경 쓰임이 없는, 그러니 그냥 느낌이 느낌으로 느껴지니 항상 새로울 뿐인, 비교가 없으니 항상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울 뿐인 거죠. 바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해탈의 맛, 해탈 상태의 맛, 그때 느껴지는 그러한 느낌, 그 느낌은 이런저런 온갖 느낌으로 풍요한 그런 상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진정한 즐거움의 상태, 진정한 행복이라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때가 바로 대자유의, 자유의 맛이 바로 그런 건 거예요. 좋은 느낌은, 우리가 좋은 느낌을 행복이라고 그러죠. 눈에 좋으면은 그것을 눈의 행복, 귀에 좋으면 그것을 귀의 행복, 생각에 만족되면은 그것이 마음의 행복 이러는 거예요. 사실은 그것은 눈의 행복이 아니라 그것은 전부 생각의 행복인 거예요. 생각으로 해석한 행복이죠. 이 행복은 결코 순간 충족되면 곧 불만족한 상태가 계속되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것을 맛있다고 생각되는 것도 사흘만 계속 먹어보세요. 맛있다고 느껴지는가. 계속 좋은 맛이 돼야 맛있게 되는데 한순간 충족되면 그 다음 그거보다 더 좋아야 되고 더 좋아야 되니 끝없이 충족시켜줄 수가 없죠. 결국 좌절되게 돼 있죠. 그 생각으로 비교해서 먹으니 그 생각에 맞지 않는 건 다 맛없는 상태가 그냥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우리가 좋은 느낌을 추구하는 것을 우리는 행복이라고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는 행복이라고 그러는데, 그 행복은 그래서 부처님이 가장 낮은 단계의 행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행복은 곧 불편 괴로움으로 바뀌는 행복인 거예요. 즉 불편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행복인 거예요. 그것이 없다면 불편함도 없었을 텐데 거기에 얽매이니 불편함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나쁜 느낌이야 안 좋은 느낌이야 더 말할 나위도 없고 좋지도 싫지도 않는 느낌이야 더 말할 나위도 없죠. 그런데 바로 거기로부터의 자유, 그냥 알아지는 상태에 그것이 온전한 해탈 상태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의 상태가 가장 즐거운 느낌의 상태. 그래서 진정한 행복 상태. 이때는 항상 그런 상태인 거예요. 매 순간순간이, 매 찰나찰나가 항상 느낌의 풍요로움 속에서 이런저런 느낌, 온갖 다양한 느낌의 풍요로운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항상 새롭게 느껴지는 그런 것일 뿐인 거예요. 왜? 비교가 없으니까. 생각이 좋다 싫다 평가하고 비교하지 않으니까.
지금 이 순간밖에 없으니까. 지금 이 순간 인식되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새로운 거예요. 이 상태, 이것이 가장 즐거운, 가장 즐거움이라고 하는 거고, 바로 진정한 행복이라는 거고, 이때는 바로 해탈 상태고, 이때는 바로 대자유의 상태, 진정한 자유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유란 바로 이런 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인 거예요. 이 상태는 과정이라 하더라도 그냥 알아지는 상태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부자유스러움이라든가 구속된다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 어떤 상태에서 이렇게 갇혀 있어도 여기서 그냥 알아지는 상태라고 한다면 내가 똑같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지루함이라는 없는 거예요. 생각이 있을 때 지루함이 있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즉 깨어있음으로 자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행복도 바로 깨어있음으로 되는 거예요. 그것은 사실 논문을 잘 써가지고 박사가 되고 안 되고 하는 거와 그런 진정한 행복과는 관계가 없어요. 진정한 자유와는 관계가 없어요. 박사 논문 잘 써서 교수님 칭찬을 받았다 하면은 이제 그것이 구속이 돼서 계속 그것을 추구해야 돼요. 더 좋은 논문을 써야 되고 더 좋은 논문을 쓰려고 하니까 더 끙끙거려야 되고 또 이제 교수님 눈이 아니라 세계 과학자들의 눈과 그 저널들의 눈과 이런데 항상 얽매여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다 훌륭하다고 그랬으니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맨날 신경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부자유스러운 삶이 되는 거예요. 인연은, 인연은요, 사실 그렇게 인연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유스러우면 자유스럽게 되는 인연들로 차게 돼서 어떻게 인연이 돼가도 어떤 일을 해도 자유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어떤 일을 해도 진정 행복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어떤 그 생각에 얽매여서 요, 내가 요 전공을 살릴 수 있으면 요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 여기에 내가 잘 보여야 여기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면 삶이 온통 이제 부자유스럽게 되는 거고, 삶 그 자체가 사실은 부자유스러울 때 느껴지는 그 느낌은 안 좋은 느낌이죠. 그런데 삶은, 그 삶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유, 깨어있으면서 느껴지는 순간순간은 항상 그런 자유스러운 느낌인데, 뭔가 추구하는, 뭔가 욕심내는, 욕심에 얽매여 있는 이런 삶은 항상 불편한 삶이 되는 거예요. 도대체 삶을 거기에 얽매여가지고 항상 불편하게 살 거예요? 아니면은 그로부터 자유로워서 항상 편하게 살 거예요? 박사, 사실은 박사 되고 못 되고 하는 것 또한, 박사학위를 받고 못 받고 하는 것 또한 삶에서 행복하냐 안 행복하냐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박사학위 못 받는 사람은 다 불행해요? 또 어떤 직장에 되고 안 되고 하는 거하고 행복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 직장에 안 다니는 사람은 다 불행해요? 그 생각에 얽매여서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생각에 얽매이지 않으면은 항상 이 깨어있는 사람은 깨어있음으로써 행복할 수 있는 인연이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뭘 해도 행복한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왜 저기 그, 이 주로 우리나라에서 많이 번역된 것이 이 인도의 성자들에 대해서 많이 번역이 돼서 많이 나와요. 그런 해탈된 사람들에 대해서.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담배를 팔, 파는 사람이면은 한평생 그냥 담배 파는 거예요. 깨달았다고 해서 다른 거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왜? 뭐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행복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느냐 깨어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행복하고 안 하고 할 뿐인 거니까. 그러니까 직장을 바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담배 팔면 계속 담배 파는 거예요. 물레 돌리면 계속 한평생 물레만 돌리는 거예요. 담배 판다고 해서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조금 더 불편하거나 행복하지 못한 것이 아닌 거예요. 지루한 것도 아니에요. 깨어있음으로 인해서 온통 그 사람도 담배 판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 만남도 있고 공기하고 접촉도 있고 어떤 상태든 그런 것은 항상 다양한 새로운 느낌 속에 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충만한 삶이 되는 거예요. 느낌으로 충만한 삶이. 돈이 있고 없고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평생 요만한 감옥살이 살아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진정 해탈이라는 것은 그런 공간 제약으로 좌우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 이치만 알면은 사실은 삶에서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런, 이런 말이 있어요. 부처님 아마 노래 중에 법구경인지 또는 어떤 부처님의 노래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비야 올라오면 와라. 나는 비가 와도 전혀 불편하지도 않고 전혀 신경 쓸 일도 없으니 내 할 일 다 하고 있으니 비야 올라오면 와라. 바람이야 불라면 불어라. 태풍이 올라오면 와라. 너 온다고 해서 내가 조금 더 불편할 것도 없고 신경 쓸 것도 없고 나는 그로 인해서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불편해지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즉 뭐예요? 뭐가 일어나도 상관이 없는 거죠. 단지 깨어있으면 뭐가 일어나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죽음이 와도 상관이 없고 어떤 거나 다 똑같은 것일 뿐인 거예요. 다 이런 일 저런 일일 뿐인 거예요. 다 작용돼 가는 것일 뿐인 거예요. 중중무진 연기 상태일 뿐인 거예요. 어떤 것이 되든 죽음이든 삶이든 가령 세월호 사건에 빠져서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상황이든 어떻든 이것이 진정한 자유인 거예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근본적으로는 느낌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그것이 더 발전하면 그 느낌이라는 것은 보이고 들리고 냄새 맡아지고 맛보이고 하는 육감이니까 육감으로부터의 자유. 육감이라는 것은 뭔가 보이고 들리고 하는 것은 보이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들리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맛보여지는 그 먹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냄새부터의 자유. 그죠? 느낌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뭐예요? 육감, 육감, 이것이 이제 느낌이죠. 육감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육감에 대한 어떤 대상들로부터의 자유. 보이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멋있게 보이든 허름하게 보이든 잘생겼든 못생겼든 거기에 따라서 전혀 마음이 구속되질 않는 거예요. 거리끼지 않는 거예요. 신경 쓰이지 않는 거예요. 차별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온 세상은 무차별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쁘, 이쁘다고 내 마음이 불편해지지 않고 이쁘지 않다고 불편하지 않는, 멋있다고 불편하지 않고 멋있지 않다고 불편하지 않은, 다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다양성일 뿐인 이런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이고 보이는 것, 들리는 것, 냄새 맡아지는 것, 맛 보여지는 것, 그러니까 음식들, 냄새 나는 냄새들, 향수들, 그 다음에 보이는 사람들이나 보이는 것들, 물건들, 다이아몬드, 금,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요? 몸의 느낌, 이 좋은 옷의 부드러운 느낌이든 아니면 거친 느낌이든, 가령 땀나는 손으로 잡아, 잡는 느낌이든 아니면 부드러운 손으로 잡는 느낌이든 우악스러운 손으로 잡는 느낌이든 다 이런 저런 느낌일 뿐인 그런 느낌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생각, 생각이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좋다, 어떤 것이 나쁘다라고 하는 이런 것으로부터의 자유. 모든 세상은 바로 다 지금 이야기한 이런 것들인 거죠. 그러니까 온 세상으로부터의 자유. 바로 이런 해탈의 상태를 그래서 대자유의 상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깨달음의 길은 대자유의 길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 거예요. 해탈은 바로 깨달음, 이치의 앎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치를 모르면은, 모르면 절대 자유스럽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 욕심과 화, 좋다 싫다는 전부 무지로부터 시작된 거니까. 이치의 모름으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이쁘다는 것이 우리 눈에 이쁜 거지. 그러다가 현미경 들이대면은 이뻐요? 그럼 이쁘다는 그 생각 때문에 욕심이 나는데 현미경 들이대면 욕심이 나겠어요? 그러니까 다 뭐예요? 그것이 바로 모름, 이체의 모름, 실상의 모름, 무지, 무지로부터 다 비롯된 거죠. 그래서 자유는 바로 깨어있음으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깨어있으면 자유가 되는 거지 어느 누구도 그 자유를 구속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다들 조건일 뿐이고 깨어있으면 어떤 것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 감옥에 가다 놔도 사지를 잘라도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자, 그것은 너무 극단적이고 삶에서 단지 깨어있으면 항상 자유로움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즉, 제 방 옆에서 아무리 대나무를 자르고 소리가 가장 새소리가 나도 그것 때문에 불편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신경 쓰이지 않으면 거기로부터 자유로운 거예요. 소리로부터 자유로운 거예요. 이렇게 자유가 되는 거지. 그래서 신경 쓰이면은 그것 때문에 맨날 불편해하면은 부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스스로 구속이잖아요. 그런 거예요. 교수님이 뭐라고 하든 사실은 내 할 일에 충실하면 되는 거예요. 내 할 일에 충실하는 게 어떤 것인지는 내일 이제 예, 일상생활 돌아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는 내일 이야기할 테니까 어쨌든 나는 내 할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하려고 살려, 사는 거예요? 괴로우려고 사는 거예요? 자유로우려고 사는 거예요? 불, 부자연스럽게 하려고 사는 거예요?
자유로워요.
스스로, 스스로 부자연스럽게 되고 스스로 자유롭게 될 뿐인 거예요. 어느 누구도 구속할 수가 없는 거예요.